베트남 여행 가시나요? 그런데 교통이 걱정되신다고요? 오늘은 베트남에서 전철과 버스를 똑똑하게 이용하는 법 전부 알려드립니다. 전철 소개. 베트남 전철은 아직 초창기 단계지만 하노이와 호치민에서는 지하철 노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. 하노이의 대표 노선 시티린 HX 노선 2021년 개통. 스마트카드 이용 가능. 요금은 구간별 차등 1회 이용 시 약 8,000 VND 15,000 VND. QR코드 티켓 구매 앱도 점점 활성화 중. 버스 이용법. 베트남의 버스 시스템은 꽤 잘 구축되어 있으며 특히 도시 내 저렴한 교통수단으로 각광받고 있음. 하노이 호치민은 주요 노선별 번호와 앱 안내가 잘 되어 있음. 요금 대개 7,001만 VND. 추천 앱 BusMap MoMO 앱 통해 실시간 위치 확인 및 결제 가능. 외국인이 꼭 알아야 할 팁. 탑승 전 행선지 확인 필수. 기사와 간단한 베트남어 또는 구글 번역 앱 활용 추천. 하차 벨이 없을 수 있으니 미리 하차 위치를 숙지하세요. 분실물 혼잡 시간대 여성 여행자 유의사항도 간략히 안내. 전철과 버스만 잘 이용해도 여행비가 반으로 줄어듭니다. 베트남 여행을 더 똑똑하고 안전하게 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